두산로보틱스 주주 여러분 안녕하세요. 주식대장 호동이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두산로보틱스 시원한 상승을 보여줬죠. 자, 최고가 75,300원까지 찍었고요. 근데 좀 아쉬운 게 지금 13포인트까지 상승한 게 조금 밀려서 이제 7%로 장을 마감을 좀 했습니다. 자, 두산로보틱스 이제 향후 주가 어떻게 될지 오늘 호동이랑 같이 알아보겠는데요. 자, 본격적으로 시작하시기 전에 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과 저와의 소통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시면은 두산로보틱스에 관심이 많구나 해서 제가 좋은 정보들을 가지고 영상을 잘 찍어드리겠고요. 하지만 구독과 좋아요가 저조하다면은 제가 두산로보틱스에 관심이 없다고 생각해서 다른 관심을 많이 갖는 영상들을 찍어드리게 되겠죠. 때문에 두산로보틱스의 좋은 정보들을 많이 알려주세요 하시는 주주님들은 꼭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두산로보틱스가 자, 본격적으로 로봇 사업을 강화하고 나섰습니다. 자, 지금 미국의 원엑시아죠. 자, 이게 지능형 로봇을 만드는 회사인데요. 자, 두산로보틱스가 원엑시아를 인수를 했습니다. 자, 지분의 89.59%를 인수를 하고요. 자, 374억 원에 인수를 하기로 했습니다. 자, 두산로보틱스는 이제 협동 로봇을 만들고 있고, 이제 하드웨어의 강점이 있죠. 자, 여기 미국의 원엑시아는 자, 지능형 로봇 소프트웨어 기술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요것을 합쳐서 자, 시너지를 발휘하겠다는 거고요. 자, 지능형 로봇 솔루션 중심 사업 모델이 목표입니다. 자, 원엑시아의 89.59%의 지분을 이제 374억 원에 인수하기로 했고요. 나머지 잔여 지분에 대한 콜옵션도 모두 보유했기 때문에 완전자회사가 되는 거죠. 이번에 인수한 이 원엑시아는 이제 1984년에 설립된 회사고요. 자, 협동 로봇과 이제 자동화 시스템의 강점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자, 지금 미국 핵심 공업지대죠. 이제 펜실베니아에서 이제 거점을 확보하고 있고요. 여기서 이제 자체적인 판매망과 솔루션 개발 제조 시스템을 갖추고 있는 게 강점입니다. 또 최근 북미 지역에서 수요가 높은 EOL, 자, 공정의 마지막 단계죠. 자, EOL 공정 관련 자체 협동 로봇 제조 솔루션 개발에도 성공한 회사죠. 자, 로봇 테마주들을 우리 무료 텔레비전 공부방에 다 추천드려서 자, 대다수가 지금 50% 이상씩 수익을 냈고, 자, 마지막 후발주자들도 지금 싹쓸이 하면서 수익을 내고 있는 중입니다. 자, 현대무벡스, 원익홀딩스, 이제 로보티즈를 시작점으로 해서 이제 하이젠알엠, 로보스타, 제닉스 로보틱스, 나우로보틱스, 삼현 등등 대부분이 다 큰 수익을 다 냈죠.
자, 우리 두산로보틱스가 그동안 좀 조용했었습니다. 가장 늦게 지금 출발을 했고요. 우리 두산로보틱스도 이제 향후에 상승을 좀 하면서 두산로보틱스도 여러분들에게, 주주님들께 좀 좋은 수익을 좀 안겨드릴 것 같습니다. 앞으로 나올 두산로보틱스의 자, 장대 양봉을 쭉쭉 보면서 여러분들 좀 수익을 좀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혹 어떤 분들은 그러면 에이, 일개 유튜버인 호동이가 뭘 알겠어, 에이 그런 건 쓸데없는 소리야 라고도 하실 수 있겠지만, 그러면 호동이의 실력을 좀 보여드리자면은 제가 다른 종목의 주가의 차트를 정확히 맞춘 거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요 종목은 삼현이고요. 자, 여러분들 지금 요새 핫한 로봇 종목 중 하나고 저희가 추천을 드려갖고 이제 120% 이상 수익을 보고 있는 종목입니다. 자, 요 종목을 제가 이제 2025년 9월 15일 저번 주 월요일 날이죠. 월요일 날 찍어드린 영상이고요. 자, 여기가 이제 계속 상승을 하다가 어느 정도 꼭지에서 좀 주춤합니다. 좀 이틀간 좀 음봉을 좀 만들어내길래 주주님들이 걱정을 하셨죠. 아, 이거 꼭지 아닌가, 이제 떨어지는 거 아닌가 해서 제가 이게 저점이 아니 떨어지는 게 아니라고 여러분들 조금 조정받고 다시 또 상승한다고, 자, 반등 구간 저점 라인을 또 잡아드렸습니다. 지지 라인을 여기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라고, 물량 놓치면 안 된다고 말씀드린 주식입니다. 요 종목 한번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요때 9월 15일 날 여기 보시면은 주가가 어떻게 됐냐면, 자, 20,350원이었습니다. 자, 보시면 자, 20,350원이었고요. 자, 여기 이제 요날 딱 꼭지를 딱 찍고 그 이틀간 자, 음봉을 좀 발생시키면서 5일선을 이탈하려고 하죠. 그래서 이제 주주님들이 여기서 걱정을 하셨죠. 자, 이게 이제 꼭지고 이제 하락하는 거 아니냐라고 걱정을 하시길래 걱정하지 마시라고, 지금 여기에 지지 라인이 19,300원에 지지 라인이 딱 버티고 있으니까 조금 떨어져도 자, 지지 받고 다시 쭉 상승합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자, 요 영상 한번 같이 보시죠. 자, 요 상황 때문에 지금 현재 금요일하고 오늘장까지 조정이 좀 나오고 있고요. 여기서 만약에 조금 더 떨어지더라도 아까 말씀드렸듯이 음봉을 주면 thank you입니다. 바로 여러분들이 더 쓸어 담아 놓으셔야 하고요. 추가로 내려갈 자리는 많아 보이지 않고 또 19,300원 선에 지지 라인이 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떨어지더라도 여기를 이 선을 지지를 받고 다시 지금 상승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은 음봉 주면 thank you입니다. 자, 그럼 이 삼현이라는 주식이 자, 영상을 찍어드린 9월 15일 이후에 어떻게 됐느냐, 삼현. 자, 보시면은 자, 9월 15일 날이 요 날이고요. 요 날 영상을 찍어드리고, 자, 이틀간 또 빠지죠. 이틀간 더 빠지는데, 자, 9월 17일 날 자, 바닥을 찍고 상승을 합니다. 보시면 자, 9월 17일 날 어디까지 내려갔느냐? 자, 저가 19,000원 딱 찍고 다시 쭉 상승한 거 보이시죠? 자, 이렇게 상승을 좀 했습니다. 자, 혹시 어떤 분들은 야, 300원 틀렸네요 라고 말씀하신 분도 계신데, 자, 호동이는 주식 프로페셔널이지 자, 신은 아닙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까지 맞출 수는 없고요. 자, 혹시 이런 것까지 원하신다면은 자, 신께 기도를 드리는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제 호동이의 실력이 좀 검증이 되셨죠? 자, 앞으로 주가 향방에서 자, 여러분들 실시간으로 변동사항이나 속보 같은 거는 우리 무료 텔레그램 공부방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종합주가지수가 매일 신고점을 갱신하고 있죠. 자, 2000대에 머물던 코스피가 벌써 지금 3500을 목전에 두고 있고요. 자, 우리 지금 현 정부의 의지와 우리 시장 상황을 봤을 때 정말로 5000은 달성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지금의 활황장에서도 자, 여러분의 계좌가 불어나고 있지 않다면은 주가가 5000을 달성해도 결코 여러분들의 계좌가 불어나지 않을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주식을 하는 이유가 뭘까요? 자, 경제 공부, 자, 산업 공부, 기업 공부, 이런 것들은 모두 부수적인 거죠. 중요한 핵심은 자, 수익을 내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투자를 해야 할까요? 정확하게 핵심 포인트를 말하면 자, 시장과 세력이 선호하는 주식을 먼저 공략하는 거죠. 자, 지금 시장이 로봇, 바이오, 반도체 쪽으로 수급이 몰리고 있죠. 자, 우리 반도체 한번 종목 하나 보실까요? 삼성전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금 삼성전기, 지금 삼성전자의 유리기판을 만드는 회사로 유리기판의 핫한 이슈로 지금 많이 상승을 하고 있죠. 자, 8월, 9월 쭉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는데요. 자, 이 삼성전자가 고점을 낮추고 자, 저점을 높이면서 자, 이 변곡 맥점을 좀 만들어 가다가 자, 7월 30일 날 돌파가 빵 하고 발생합니다. 자, 요때 여러분께 추천을 좀 드렸고요. 아, 여러분 삼성전기. 자, 삼성전기가 자, 7월 30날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7월 30날 DS경제 무료 추천주 삼성전기 빵 9시 5분에 추천을 드렸죠. 이날 14,000원에 추천을 드린 주식이 지금 쭉 두 달간 상승하면서 자, 최고가 20만 2,500원. 아, 14만원에 추천드린 주식입니다. 14만원에 추천드린 주식이 20만 2,500원까지 지금 상승을 했습니다. 자, 두 달 만에 무려 40% 상승을 기록을 했죠. 자, 그럼 지금 또 시장에 또 가장 핫한 섹터, 자, 로봇 쪽 한번 보실까요? 로봇들은 오늘 또 수급이 아주 좋고요. 지금 보시면은 스맥이 자, 17% 급등을 하면서 지금 달리고 있습니다. 자, 이 스맥을 여러분들께 또 추천을 드렸죠. 자, 여러분들에게 놓치지 않고 다 추천을 드렸습니다. 이 스맥이 보시면 이 저항 라인이 여기 3,800원에 저항 라인이 있었는데 요거를 빵 뚫어버린 게 9월 2일 날입니다. 요날 여러분들께 추천을 좀 드렸고요. 스맥은 쿠팡과 SK가 선택한 기업이죠. 자, 스맥, 자, 9월 2일 날 자, 스맥 추천을 딱 드렸습니다. 자, 3,900원에 추천을 드린 주식이 지금 쭉 올라와서 자, 지금 현재 최고가 5,070원까지 찍었죠. 자, 현재 30%의 수익을 보고 계십니다. 자, 요새 또 시장을 주도하는 저 바이오 섹터 안 볼 수 없죠. 자, 바이오 섹터. 자, 지금 알테오젠 그 키트루다 SC가 자 FDA 승인을 받으면서 자, 우리 7% 상승을 했고, 자, 우리 또 삼천당제약이 오늘 아주 좋습니다. 삼천당제약 자 10%까지 오늘 상승을 했죠. 자, 요 삼천당제약 한번 보실까요? 자, 이 삼천당제약은 자, 아일리아의 바이오시밀러가 동등성 시험에 성공했다는 소식에 지금 빵 하고 주가 올라온 거 보이시죠? 여기서 급등을 한번 하고요. 그런데 이제 여기서 이제 다음날 신문기사에서 이제 특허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다는 기사로 인해서 자, 이게 좀 주가가 쭉 다시 그냥 빠져버립니다. 이렇게 하향세를 보이다가 자, 주주님들이 그때 큰 걱정이 많으셨죠. 이거 주가가 이거 쭉 다 계속 하락하는 거 아닌가라는 걱정이 많으셔서 제가 그때 말씀드렸습니다. 영상 하나 찍어드렸죠. 자, 호동이가 영상을 찍어드렸습니다. 자, 17만 2,900원에 지지라인이 있으니 여기 찍고 딱 상승한다, 걱정하지 마시라고 영상을 때 찍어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삼청당제약이 8월 21일 날, 자, 보시면 저가 17만 2,900원 딱 찍고 쭉 다시 상승해서 지금까지 25만 9천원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요 삼천당제약은 제가 영상을 찍고 다시 반등하니까 걱정하지 마시라고 추천주로 바로 냈습니다. 8월 20날 자, 삼천당제약 땅땅 현재가 18만 4,900원에 추천을 드렸죠. 아, 그러면은 이걸 또 따지시는 분이 계십니다. 아니, 17만 2,900원에 찍고 올라간다고 하셨으면은 이때 추천을 하셨어야지 왜 18만 4,900원으로 추천을 하세요? 라고 따지는 분들이 계시는데, 자, 요거는 지지라인입니다. 자, 여기에 지지라인이 형성돼서 떨어져도 여기까지 떨어지고 올라간다는 얘기지 반드시 여기까지 떨어진다는 얘기가 아니고요. 그래서 그 전에 반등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바로 저 밑에 18만 4,900원에 추천이 나간 겁니다. 그 전에 반등이 나가면 여러분들이 저가의 매수를 못하기 때문에 미리 추천이 나가는 거죠. 그래서 요날 18만 4,900원에 매수를 해서 자, 25만 9천원까지 자, 40%의 수익을 보셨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 텔레그램 소통방에 들어와 계신 분들은 모두 이런 수익들 다 놓치지 않고 챙겨가는데 여러분들도 함께 수익을 좀 보셔야겠죠. 우리 무료 텔레그램 공부방에 가입하셔서 이런 수익 함께 나누시고 기쁨도 함께 가지시기 바라고요. 우리 무료 텔레그램 공부방에 입장하시는 방법 간단하게 가르쳐드리면은 자, 010-5017-9028로 전화가 아닌 문자로 숫자 4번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간단하게 15초면 끝나는 일이고요. 여러분들이 문자로 숫자 4만 딱 적어서 보내주시면 호동이가 이 숫자 확인하고 텔레그램 초대 링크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초대 링크를 통해서 우리 텔레그램 방으로 슝 하고 입장해 주시면 되고요. 무료시니까 편하게 들락날락 하셔도 괜찮습니다. 또 호동이는 전화는 드리지 않기 때문에 혹시 호동이한테 전화가 왔다?
100% 보이스피싱입니다. 전화 끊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여러분과 저는 문자로 소통을 하겠습니다. 자, 문자로 숫자 4번을 전송해 주시면 제가 바로 초대 링크를 보내드려서 자, 텔레그램 입장을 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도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댓글로 여러분들 모두 대박이 나시라고 대박이라는 댓글도 한 번씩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로봇의 발전 속도는 자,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보시면은 자, 이 로봇에게 이제 일을 시키는 거죠. 자, 어디에 놓으면 좋을지 생각해보고 둘이 함께 정리해봐 라고 이제 인간이 지시를 했습니다. 자, 그랬더니 로봇 둘이서 알아서 지금 착착 물건을 수납을 하고 냉장고에 넣어놓고 다 정리를 지금 해나가고 있습니다. 자, 로봇이 자기가 판단해서, 자, 이런 공장에서도 로봇이 자기가 판단을 해서 자, 각자 착착착 물건을 정리하죠. 지금 BMW 공장에서 실제 이렇게 하고 있고요. 자, 이렇게 실제 우리 산업 현장 공장에서 이제 로봇들이 각자의 맡은 역할을 사람 이상으로 역할을 좀 해내고 있습니다. 또 테슬라의 이거는 옵티머스죠. 자, 테슬라의 옵티머스가 음료를 자, 시민들에게 나눠주는 영상도 있고, 자, 손을 흔들면서 거리에서 보는 영상들도 있습니다. 자, 로봇들이 다양한 역할들을 인간 수행합니다. 자, 인간들이 하는 역할에 자, 이제 사무실에서 이제 사무 업무까지 또는 집에서 가정에서 가사 업무까지 로봇이 지금 대당하고 있죠. 요게 지금 대당 앞으로는 2만에서 3만 달러까지 떨어진다고 하고요. 지금 현재 중국에서는 이러한 로봇들을 800에서 1000만 원에 좀 출시를 해놓고 실제 매장에서 판매도 하고 있습니다. 자, 중국도 지금 기술이 어마어마하게 발전하고 있죠. 자, 조만간 이러한 로봇들이 우리 현실 속으로 깊숙이 들어올 것 같습니다. 자, 이 협동 로봇은 자, 아무나 잘하기 힘든 회사입니다. 지금 현재 이 협동 로봇 시장의 규모는 2030년까지 연평균 34%의 고성장이 전망되는 시장이고요. 자, 두산로보틱스는 이제 협동 로봇 시장의 글로벌 4위 기업입니다. 이미 글로벌적으로 인정을 받고 있기 때문에 이제 한국 기업 중에서는 드물게 글로벌 경쟁력을 보유하고 있죠. 자, 두산로보틱스는 이제 두산그룹사의 이제 한 계열사로서 자, 기계전자 등 다품종 소량 생산과 자, 고객 밀착형 B2B 사업을 자, 다년간 영위한 노하우가 핵심 경쟁력이고요. 현재 이제 단순한 로봇팔을 넘어서 이제 모듈화 제품을 했고 좀 AI 제품 확대도 중장기적으로 좀 주력을 좀 하고 있습니다. 예컨대 이제 커피 머신 모듈하고 이제 팔레타이징 솔루션 등은 기존의 이제 로봇팔 대비 이제 두세 배 비싼 가격에 현재 판매가 되고 있고요. 자, 고마진 구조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이 협동 로봇은 공장 내에 작업 환경에 굉장히 다양한 특성들을 다 만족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에는 이 시장은 조금 이 SI 솔루션 제공 능력이 굉장히 좀 필수적입니다. 그래서 시장은 조금 niche하지만 이게 고도로 좀 전문화된 영역이라서 이게 대기업과 중소기업 모두에게 이제 진입 장벽으로 좀 작용을 하고 있죠. 자, 이 협동 로봇의 단가는 한 2천에서 6천만 원 정도가 되고요. 자, payload, 조작 가능한 최대 중량은 한 30kg 미만이 주를 이루는 제품군입니다.
이제 한 번 거래를 할 때 보통 한 공장에 보통 15개 이하로 들어가기 때문에 이런 capa가 좀 작은 부분은 조금 단점으로 좀 작용합니다. 현재 두산 로보틱스는 해외에서 인정을 많이 받고 있기 때문에 자, 수출 비중은 60%가 넘고 있습니다. 자, 향후 이 두산 엘리베이터의 여러 가지 좋은 속보, 정보 여러분들에게 다 분석해서 무료 텔레그램 공부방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에게 종목을 고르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자, 카더라라는 찌라시에 의지해서 여러분들의 소중한 자금을 맡길 수는 없겠죠. 때문에 종목을 고를 때는 정확한 자료와 분석에 의해서 종목을 선정하게 되고요. 자, 기본적으로 실적을 확인한 다음에 자, 수급을 확인하게 되고 그 다음 차트를 분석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주도 세력을 파악하게 되고요. 그 기업이 가지고 있는 재료와 모멘텀들을 분석하게 됩니다. 이러한 기업에 대해서는 분석이 끝나게 되면은 전체적으로 기업을 둘러싼 산업의 value chain과 시장 상황 등을 체크하게 되고요. 마지막으로 글로벌 동향 및 관련 법률에 대한 입법 상황들을 체크하게 되죠. 자, 이러한 정보와 분석들에 의해서 종목을 선정하게 되고 이러한 정확한 근거 자료에 의해서 종목에 대한 확신이 생기게 되고 추후에 세력들이 어떤 장난질을 치더라도 흔들리지 않고 되는 거죠. 이 주식을 어떠한 장난으로도 엉덩이 무겁게 꽉 쥐고 갈 수 있는 힘이 생기게 되는 겁니다. 자, 어떤 종목이건 간에 자, 일방적으로 쭉 상승만 하는 종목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세력들이 장난을 통해서 개인들의 흔들기를 통해서 여러 가지 패턴을 좀 만들게 되고요. 이러한 흔들기에 개인이 두려움에 빠져 주식을 놓치게 되는 일이 없도록 이러한 근거 자료에 의해서 종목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있으셔야 됩니다. 자, 호동이는 이러한 정보와 분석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종목을 추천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렇게 해서 추천이 되어진 종목들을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리자면은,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있었죠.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로봇 대장주면서 삼성이 인수한 로봇 회사죠. 자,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작년 2024년 12월 30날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요렇게 이제 변곡 맥점을 만들면서 자, 저점을 높이고 고점을 낮추다가 12월 30일이었죠. 요날 땅 하고 지금 양대 양봉을 세우면서 돌파가 발생합니다. 요날이었죠. 자, 12월 30날 여러분들에게 자, 15만 원에 추천을 드렸고요. 자, 2024년 12월 30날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 그날 도배를 했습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리면서 빨리 매수하라고 도배를 드렸었죠.
자, 12월 30날 추천을 드려서 요날 추천을 드린 다음에 요 주식이 어디까지 갔느냐 한번 보시면은 자, 쭉쭉쭉쭉쭉 갑자기 이제 급등 급등 급등하면서 자, 쭉쭉쭉 올라갑니다. 자, 최고가 42만 9천원까지 상승을 했고요. 단기간에 지금 300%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우리 소통방에 들어와 계신 회원님들 모두 이제 300%의 수익을 좀 보셨죠. 자, 또 여러분께 추천을 드린 종목이 자, 한화그룹, 우리 한국의 록히드 마틴, 자, 한화그룹에 대해서 추천을 좀 드렸습니다. 자, 보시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를 자, 올해 1월 24일 날 현재가 40만 8천 원에 자, 추천을 드렸죠. 자, 요 날이었죠. 자, 1월 24일 날 자, 40만 원에 여러분들에게 40만 8천 원에 여러분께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이때 추천을 드려서 쭉 지고 와서 현재 지금 105만 2천 원까지 최고가를 달성했죠. 여러분들 250% 넘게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좀 안겨드렸습니다. 자, 다음에 또 이제 한화오션 2024년 12월 11일 날 추천을 드렸죠. 현재가 33,200원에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보시면 여러분 요 날이고요. 12월 11일 자, 33,400원에 추천을 좀 드렸습니다. 자, 요날 34,400원에 추천을 드린 주식이 쭉 상승해서 자, 최고가 12만 3,800원을 달성을 했죠. 자, 여러분 400% 넘게 수익을 좀 안겨드렸습니다. 자, 그 다음 한화시스템이 있었죠. 2월 7일 날입니다. 2월 7일 날 한화시스템을 27,350원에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 요 날이고요. 요 날이고 27,430원에 추천을 좀 드렸습니다. 2월 7일이었죠. 자, 이렇게 27,000원에 추천을 드린 주식이 자, 최고가 70,200원까지 상승을 합니다. 여러분들에게 250%의 수익을 안겨드렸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한화, 지주사인 한화도 보셔야죠. 자, 한화를 2월 12일 날 추천을 드렸고요. 현재가 33,400원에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 요 날이었고요. 자, 2월 12일 날 33,400원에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2월 10일 날 33,400원에 추천을 드린 주식이 자, 최고가 11만 3,500원을 찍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총 250%의 수익을 또 안겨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께 원전 대장주 두산 에너빌리티도 추천을 드렸죠. 자, 두산 에너빌리티 해상풍력까지 SMR까지 커버하는 기업입니다. 자, 2025년 4월 29일 날 자, 두산 에너빌리티 여러분들께 추천을 좀 드렸습니다. 자, 요 날이죠. 자, 4월 29일 날 28,500원에 여러분들께 추천을 좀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께 28,500원에 추천을 드려서 자, 최고가 72,200원까지 갔었죠. 자, 여러분들에게 250%의 또 수익을 안겨드렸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종목 얘기 안 할 수 없죠. 지금 저희 DS의 역사적 시그니처 종목, 코스닥 바이오 대장주, 코스닥 시총 1위, 자, 알테오젠입니다. 알테오젠.
저희가 이 종목을 자, 2023년 9월 12일 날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몰빵 종목으로 알테오젠을 좀 추천을 드렸었고요. 자, 저점을 높이고 고점을 낮추는 변곡맥점을 만들어 오다가 대형 거래량이 빵 하고 터지면서 지금 강력한 양봉을 분출했었던 9월 12일 날이었습니다. 요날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려서 자, 55,000원에 매집한 주식이 자, 쭉 이제 상승을 합니다. 자, 쭉쭉쭉쭉쭉쭉 상승을 하면서 자, 지금 엉덩이 무겁게 지금 들고 온 주식이죠. 여러분들에게 지금 이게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자, 30만원, 40만원 넘어서 자, 50만 8천원 최고가까지 자, 여러분 요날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려서요. 자, 요날 추천을 드려서 55,000원에 매수한 주식이 50만 8천원까지 자, 텐배거를 달성한 주식입니다. 자, 1000%의 수익률이 발생을 했죠. 아직도 하지만 갈 길이 먼 주식입니다. 아직도 갈 길이 많고요. 지금 현재 지금 분석으로는 아직 100만 원까지도 가는 주식으로 저희는 판단하고 있고, 여러분들에게 이 향후 매도 시점은 또 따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투자자 여러분들께서 주식으로 꾸준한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세력이 밀고 있는 핵심 주도주를 공략해서 투자를 진행해야 합니다. 여러분들 우리 무료 텔레그램 공부방에 다 들어오셔야 이런 종목들을 받아보시고 함께 여러분들이 수익을 높여갈 수 있겠죠. 자, 열정이 있으신 분들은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자, 주식대장 호동이의 핸드폰으로 여기 가입을 좀 받고 있고요. 자, 010-5017-9028로 여러분들이 문자로 숫자 4만 전송해 주시면 호동이가 여러분들에게 텔레그램으로 입장할 수 있는 초대 링크를 보내드립니다. 이 초대 링크를 통해서 입장을 해주시면 되고요. 여러분들에게 무료니까 편하게 들락날락은 하셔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호동이가 별도로 전화는 드리지 않으니까요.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호동이가 전화를 했다, 여러분 100% 보이스피싱입니다. 전화를 끊으시면 될 것 같고, 여러분들이 문자로 숫자 4만 전송해 주시면 호동이가 확인한 후에 초대 링크를 보내드려서 입장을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모두가 대박 나시라고 댓글에도 대박이라고 함께 글 써주시면 꼭 이루어지실 겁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과 콘텐츠로 여러분들 좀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성공하는 투자 되십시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